다음에 파트 2 공격수와 골키퍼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는요, 먼저 골키퍼부터 정리할게요. 돈나룸마, 쿠르투아, 한다노비치. 급여를 조금 더 간다 치면은 요렇게 저는 사실은 국룰 4명 봅니다. 여기서 다른 키퍼를 쓰시는 거는 정말로 취향입니다. 취향. 정말로 취향이고요. 그래서 급여에 따라서 가시면 되고요. 급여 7에 돈나룸마, 급여 11에 데헤아, 그 다음에 급여 9에 한다노비치와 쿠르투아가 있는데 전부 다 급여대로 가면 됩니다. 급여대로 가면 되는데 제가 급여가 똑같은 쿠르투아와 한다노비치만 정리를 해드리면은 근거리 안정감은 한다노비치가 제가 볼 때 피파 거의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박스 안에서의 뭔가 saving을 하는 거는 한다노비치가 진짜 말이 안 돼요. 특히 얘 1대1 방어 막는 거 보시면은 느끼실 겁니다. 진짜 말이 안 돼요. 너무 잘 막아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공중볼이나 중거리 안정감은 쿠르투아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키가 199에 반속에다가 뭐 여러모로 봤을 때 쿠르투아가 공중볼이나 중거리 시의 안정감이 상당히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쿠르투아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제 본캐는 알리송입니다. 근데 왜 제외했는가? 여기서는 살짝 주관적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좋아요. 근데 뭔가 추천드리기에는 약점이 많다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완전체 느낌은 아니고 이것저것 까일 곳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막 그냥 뭐 이런 말 치면은 얘 저 콧등입니다. 왜요? 예, 저 콧등입니다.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그냥 키퍼는 믿음이잖아. 자, 요렇게 일단은 키퍼는 뭐 스무스하게 정리 바로 되죠. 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뭐 라퐁, 뭐 파블렌카, 뭐 버틀란트 그런 친구들은 another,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의 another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친구들이 맞고요. 드디어 대망의 공격수 가봅시다. 먼저 스트라이커 할게요. 호날두, 호나우두 얘네를 가장 위로 넣을게요. 이거는 제가 설명은 몇 명만 드리고요. 제가 티어 바로 나누겠습니다. TOTS 음바페는 스트라이커로 나와서 쓸만해요. 자, 끝! 요렇게. 이거 외에는 저는 취향이라 봅니다. 요렇게는 진짜 토를 못 달 거야. 잠깐만, 여기서 제가 두 가지만 추가할게요. 자, 여기 가로친 아구에로와 카바니를 제가 왜 바로 안 넣고 가로쳤냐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아구에로 현 메타에 안 맞아요. 다 좋은 거 아는데 현 메타에 안 맞고 키가 너무 작아. 그거만 빼면은 얘는 정말 여기 레벨은 맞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저는 얘를 넣긴 애매했습니다. 제일 고민했어요. 메타에 안 맞아.
만약에 아구에로가 저번에 우리가 그 크로스 패치 이전의 메타였다면은 TOTS 아구에로 내가 볼 때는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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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vel이야. 근데 아구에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얘는 안 돼요. 키가 작아서 안 돼요. 근데 플레이 스타일이 만약에 난 지금도 패스만 하는데? 난 지금도 크로스 안 하는데? 하면은 아구에로 맞아요. 그 다음에 카바니. 얘는 진짜 미친놈인데요. 침착성도 미친놈이야. 그래서 내가 얘를 <laughs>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 침착성인 부분을 조금 어떻게 어떻게 간다면은 그래도 여기는 끼지 않을까. 움직임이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써본 사람은 알아. 써본 사람은 카바니 진짜 그 움직임이 뭔지 알아. 뭔지 알 거야. 내가 지금 말하는 게 뭔가가 뭔지 알 거야. 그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을 알 거예요. 그 다음에 크로스 올리는 것도 헤딩 잘 받아먹고 뭔지 아는데 침착성이 조금 아쉬워서 1대1 상황에서 놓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는 조금 제외를 시켜줬습니다. 좀 아쉽다는 거예요. 가로가. 요렇게 하고 자, RW, LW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LW, RW. 자, 이거 외에 자기가 추천할 선수가 있다. 아자르, 로이스 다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다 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호날두는 제가 넣을게요. 호날두는 뭐 윙으로도 잘하기 때문에 호날두 넣겠습니다. 자, 요 느낌입니다. 요 느낌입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사실 이렇게 5명은 최고예요. 그냥 another leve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끄어서 가면 되고요. 요렇게는 그냥 사실은 뭐 그런 거죠. 나는 크로스 올릴 거야, 피구 베일. 나는 양발로 드리블 치고 슈팅 때릴 거야, 손흥민, 네이마르. 나는 호날두 쓸 거야, 호날두. 요런 느낌이죠. 크로스, 피구, 베일. 다음에 드리블 혹은 양발 하면은 손흥민, 네이마르. 요 느낌에 그리고 호날두 쓸 거야, 호날두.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펠레, 지뉴, 메시, 아자르, 로이스, 음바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부터 말로 설명드릴게요. 메시 같은 경우에는 쓰기가 참 어렵습니다. 쓸 줄 안다면은 얘를 우리가 올릴 수 있을 텐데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 드리블이 부드러운 거는 인정하지만은 팡팡 치고 나가는 느낌이나 움직임 자체가 윙어의 움직임이 아니에요. 얘는 뭔가 중앙에서 한두 턴을 가지고 빠르게 쇼부를 봐서 때리는 빠른 박자로 승부를 보는 스타일인데, 윙어는 빠른 박자가 아니고 많이 뛰어주고 앞으로 뛰어주고 침투하는 움직임이 필요한데 메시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선에 걸칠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걸쳐놓을게. 그와 비슷한 게 음바페. 음바페는 그냥 전반적인 레벨이 여기 못 미치더라고. 유형은 약간 비슷하게 보면은 손흥민과 비슷한 유형인데, 음바페를 쓰자니 손흥민 쓰고 양발로 슛 때리지. 왜 갑자기 내가 여기서 음바페를 써야 되지? 요런 느낌이라서 걸쳐요. 그러니까 침투하고 들어가서 때릴 거면은 손흥민 쓰지? 내가 왜 갑자기 약발 4에 음바페를 써야 되는가? 요런 부분 때문에 좀 아쉽고요. 펠레! 펠레는 이제 내리자. LWRW는 그림으로 갑시다. 도형으로, 다이어그램으로 갈게요. 그리고 로이스는 윙이 아니에요. 로이스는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얘의 움직임이나 활동량이 윙어를 볼 수가 없어요. 로이스는 센터포워드 아니면 스트라이커입니다. 제외시키고 아자르! 여기죠? 아자르. 아자르도 요쯤이고요. 진짜 내가 봐도 여기 위로는 못 올라와. 왜냐면은 아자르는 슈팅이 노답이거든. 솔직히 얘기하자. 이거는 제가 봐봐. 제가 진짜 이제 말했죠. 이거는 정말 선수 리뷰이기 때문에 깔 거는 까는 겁니다. 제가 본캐하는 그런 재밌는 이야기들이 아니고 보편적인 시선으로 봐야 되는 리뷰이기 때문에 깔 거는 깝니다. 아자르 슈팅이 안 돼요. 걔가 슈팅이 진짜 그 꽂히는 슈팅이 아니야. 자, 아자르는 제외. 여기 못 올라간다고 슈팅 때문에. 그다음에 진유는 제 기준 공미입니다. 진유는 제 기준 공미예요. 제 기준 공미. 그래서 진유는 제외시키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마네, 살라, 그 밑에 레벨이지. 살라는 약발이 많이 아쉬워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기가 애매하고요. 그다음에 마네 같은 경우에는 드리블 체감이랑 다 좋은데 슈팅이 좀 이상해. 박스 밖에서 넣을 수가 없어요. 박스 밖에서 마네가 슈팅을 때려 넣기가 힘들어. 박스 안은 오케이야. 박스 밖은 안 돼. 그래서 마네는 정말 빠르고 정말 최고의 체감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은 좋은데 얘가 슈팅이 안 들어. 이게 박스 밖에서 슈팅을 못 때려. 박스 안은 가능한데 박스 밖에서 안 돼. 그래서 마네 제외. 살라는 약발 때문에 제외. 베일은 왜 저기 있냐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요거는 그러니까 여기 레벨에서는 크로스를 올린다고 했을 때 피구 베일보다 좋은 애들 없어요. 제가 다 써봤잖아. 피구 안 내려, 아니 그게 말이야. 크로스 시에 절대적으로 얘네보다 높은 게 아니고 크로스 시에 하는 거지. 이해했지? 자, 요런 느낌으로 윙어를 정리해봤고 LMRM도 마찬가지 하겠습니다. 자, 윙어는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끝인가요? 끝이죠? 이렇게 하면은 끝이죠? 미드 안 했어요? 쏘리 쏘리. 어쩐지 빨리 끝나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미드필더 정리 한번. 중앙 미드필더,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한 번에 엮어서 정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요렇게 봅니다. 일단 제일 위에 라인은 요 두 명을 봅니다. 굴리트 같은 경우에는 급여 18에 은카가 2억이에요. 지금 2억도 안 하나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근데 저는 사실은 성능상으로는 굴리트보다도 포그바가 좋다고 봐요. 근데 포그바 같은 경우에는 급여가 21이고 그 다음에 너무 비싸요. 급여가 21과 12억만 아니었다면 정말 최고인데 굴리트가 가성비에서 앞서가지고 굴리트를 제외해놨고 그 밑으로는 포그바를 놓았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발락, 비에이라, 고레츠카 봅니다. 그 밑으로 푸티를 봅니다. 약간 요렇게 저는 갈게요. 발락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고요. 그 다음에 슈팅부터 빌드업부터 수비력부터 헤딩까지 다 되죠. 그 다음에 수비 쪽에서 왕은 비에이라고, 그 다음에 공수 밸런스가 좋은 친구들 중에서 조금 더 수비 쪽으로 가면은 비에이라, 조금 더 공격 쪽으로 가면은 고레츠카가 됩니다. 그 다음에 푸티가 있고, 그 푸티는 이제 약발 때문에 약발이나 뭐 여러가지 뭐 많은 문제들이 있죠. 민벨 때문에 체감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약발도 밀리기 때문에 푸티는 내려줘야 돼요. 푸티는 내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드베드 덕배까지는 요 밑으로 요 레벨까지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비치가 있습니다. 요렇게 저는 딱 보는 게 미드필더 계보라고 봐요. 요 중에서 짜면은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절대 후회를 아마 안 할 텐데, 마테우스랑 시소코는 여기 위는 아니. 시소코는 여기. 진유? 오케이. 진유. 공미로 썼을 때 진유. 자, 나눴고. 일단 요렇게 선수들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딱 맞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공미, 중미, 중미는 진유 제외 전부. 요 정도, 요렇게 여러분들 쓸 수가 있습니다. 선수 티어는 이런 그림이고요. 요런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활용 방법은 요렇게 하시면은 사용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이콘은 제외했습니다. 아이콘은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기가 쉽지 않은 카드이기 때문에 제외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의 영상을 한 이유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본캐를 하는 거는 다양한 선수, 내 전술과 내 사용 방식에 맞는 전술, 사용 방식에 맞는 선수를 찾기 위해서 저는 다양한 걸 쓰는 건데, 여러분들이 제 본캐 영상을 약간 선수 리뷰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왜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추천을 하냐 라는 말이 많아서 그냥 제 플레이 스타일과 제 전술과 제 손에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는 맞지 않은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진짜로 성능만으로 봤을 때, 보편적인 시각에서 성능만으로 봤을 때 정말 좋은 선수들을 제가 정리해드린 겁니다.
성능만 보시는 분들은 이 친구들로 팀을 구성하시면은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 본키 영상을 보면서 아, 이런 선수도 이렇게 쓰면은 충분히 좋을 수 있구나, 뭐 이런 전술에서는 아, 이런 보편적인 선수보다는 이런 느낌이 좋구나, 나는 이게 안 되니까 이런 선수를 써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남들이 안 쓰는 선수를 활용을 좀 잘해서 조금 더 끌어낼 수 있구나. 또한 피파를 즐기는 진짜 재미 여러분들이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내 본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하는 거는 피파를 진짜 재밌게 즐기는 걸 보여주고 싶어.